오늘은 제가 넌센스 퀴즈 하나 내볼까요?
예.
아이들은 정말로 먹기 싫어하는데 어른들은 너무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
아이들은 정말 먹기 싫어하는데.
정답은 보약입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 공감되시나요?
그렇죠.
예. 아이들은 정말 보약 이런 거 싫어하는, 어른들은 없어서 못 먹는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보약인데요. 한살이라도 젊었을 때 먹어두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살이라도 젊었을 때 먹어야 되는 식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렇다면 그 젊다라고 하는 기준은 몇 살을 얘기하는 것일까요?
젊음. 그러면 한 그래도 30살까지는 젊음. 그리고 30살 이상부터는
우리 신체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보통 아이들이 태어나고 성장해서 자라나는데요. 우리의 모든 장기라든지 모든 기관들도 다 성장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것들이 완성이 되어지는 시기가 언제냐면 21살에서 24살 그 사이가 바로 정점이라고 얘기합니다. 24살을 정점으로 그래프가 점점점 밑으로 내려오게 되어져 있는데요. 어떤 사람들이 훨씬 더 완만하게 내려오느냐가 관건입니다. 자, 이것들을 완만하게 내려오기 위해서는 24살을 기준으로 그 전에 충분히 보충하고 챙겨 드셔야 될 제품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피디님은 젊으셨을 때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나요?
하나도 없었죠.
<laughs> 그렇죠. 아무래도 젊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잘 갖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나이 들어서 나중에 몸이 다운됐을 때, 아, 젊었을 때 이런 것들을 챙겨 먹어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셨을 텐데요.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칼슘입니다. 갱년기 이후에 여성분들이 많이 챙겨 먹는 게 칼슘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예, 맞습니다. 그때도 챙겨 드셔야 되지만 그때 챙겨 드시지 않을 정도로 잘 보관하시려면 언제 드셔야 되냐면 칼슘은 24살 이전에 드셔야 효과적입니다. 칼슘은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이 드셔서 드시면 더 흡수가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젊었을 때 먹으면 10개를 먹었다고 하면 한 7개가 흡수가 돼서 그 역할들을 합니다. 그런데 나이 드셔서 드시게 되면은요, 10개를 먹어도 3개나 흡수가 돼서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나머지 7개는 버려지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칼슘은 제발 부탁인데 24살 이전에 많이 챙겨 드셔야 됩니다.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, 그럼 나는 이미 늙었네, 틀렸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자제분들도 계실 거고요. 또 연세가 좀 더 많으신 분들은 손자도 있으실 거 아닙니까? 또 이웃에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. 꼭 그런 분들에게 알려주십시오.
24살 전에 칼슘을 충분히 보충하시게 되면 뼈 자체만 튼튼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 또 칼슘을 24살 이전에 챙겨 드셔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칼슘이라고 하는 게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과 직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성 호르몬이 많을 때, 왕성할 때 여드름이 많이 난다라고 지난 방송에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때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시게 되면 충분히 잘 저장이 되는데요. 갱년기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떨어진 이후에 칼슘을 드시게 되면 그런 효과를 누리기가 정말 어려워지시기 때문에 칼슘은 무조건 한살이라도 젊었을 때 충분히 챙겨 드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즘 피디님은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챙겨 드시나요?
요즘 뭐 가장 흔히들 많이 먹는 홍삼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요즘은 또 면역을 채우기 위해서라도 홍삼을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요. 홍삼은 오히려 어린아이 때부터, 학생 때부터 챙겨 드시면 아주 도움이 되는 식품인데요. 이럴 때 이 홍삼을 잘 챙겨 드셔야지 아이가 자라면서 잔병치레를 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 퀴즈를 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이 싫어한다 하더라도 홍삼만큼은 학생 때 잘 챙겨 드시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어렸을 때 면역력을 잘 관리해 놔야지 어른이 됐을 때도 그 면역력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
홍삼 어렸을 때 많이 먹으면 이제 어른이 돼서는 안 먹어도 돼요?
꼭 먹어야 된다, 안 먹어야 된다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드실 일이 훨씬 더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홍삼에는 두뇌를 발달하게 하는 성분들도 많이 들어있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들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충분히 잘 챙겨 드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 홍삼은 예전 홍삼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암 역할도 한다라는 RG3라고 하는 사포닌 성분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홍삼을 선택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RG3만큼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는 compound K도 많이 들어있는 홍삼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홍삼은 잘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효소로 처리되어져 있는 홍삼을 선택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. 다음으로는 N-아세틸 글루코사민입니다. 이 N-아세틸 글루코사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필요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되는 원료인데요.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글루코사민 하니까 관절 얘기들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. 예, 맞습니다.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이 N-아세틸 글루코사민이 충분히 공급이 되어지면 나이 드셔서도 훨씬 더 관절을 유지하시는 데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. 또 이 N-아세틸 글루코사민은 나이 드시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피부 처짐, 탄력이 없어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잖아요. 그럴 때도 적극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N-아세틸 글루코사민입니다. 보통 피부 탄력하면 요즘 콜라겐 얘기들 많이들 하시는데 그 콜라겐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게 N-아세틸 글루코사민입니다. 그리고 우리 머리카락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원료가 되기 때문에 나이 드셔서 탈모가 일어나기가 쉬워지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충분히 잘 챙겨 드시는 것이 나이 드셔서 나타날 수 있는 관절 질환이라든지 피부 처짐이라든지 주름이라든지 탈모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데 아주 크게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오메가3는 어렸을 때도 드셔도 좋지만 어른이 되셔서도 꼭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건데요. 어렸을 때는 오메가3 안에 들어있는 DHA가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그리고 나이 드셨을 때는 이 오메가3가 피를 묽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그러나 이러한 식품들도 조금이라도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는 거지, 이미 혈관이 망가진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 드시는 것들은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3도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, 어렸을 때 잘 챙겨 드시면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욕심을 낸다면 코엔자임 Q10을 추천해 드립니다. 이 코엔자임 Q10은 우리 몸에서 조효소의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노화를 방지해 주고요. 그리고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이 공격받지 않도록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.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. 주로 화장품 같은 거야 얘기할 때 많이 나왔을 것입니다. 그런데 요즘은 이 코엔자임을 바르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먹는 용도로 많이 나와서 이너 뷰티용의 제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시중에서 코엔자임 Q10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는데, 이 제품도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드셔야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건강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챙겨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잘 기억하셨다가 또 노화를 예방하고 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잘 챙겨 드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